오늘 참석해 주신 온라인 오프라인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전기 및 전자공학부 정완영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양자 컴퓨터를 위한 극저온 회로라는 주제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냉각기 이제 관련해서 이제 좋은 말씀을 이제 주셨었는데, 양자 컴퓨터 구동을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아주 낮은 온도에서 실제 이제 큐비트를 구성해서 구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조금 이제 현 기술에서 발전시켜야 되는 방향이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현재 수준의 양자 컴퓨터는 주로 이제 큐빗이 100개 정도 수준으로 수백 개, 그 정도 이제 가장 많으면 그 정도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실질적으로 오류 없는 그리고 좀 이제 실용적인 양자 컴퓨팅 연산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큐빗 수를 훨씬 많이 늘려야 됩니다. 일단 현재 구동되고 있는 큐빗에는 열적 잡음이라든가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오류가 끼기 때문에 오류 정정을 위해서 큐빗 수를 많이 늘려서 오류 정정 알고리즘을 이제 구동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만드는 이제 오류 없는 논리적인 큐빗을 또 많이 이제 수백 개, 수백 개 조합해서 실질적인 이제 기능을 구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좀 그럴싸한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현재 기술 수준에서 필요한 큐빗 수가 어느 정도인가 계산을 해보면은 100만 개가 훌쩍 넘어갑니다. 그런데 현재 슈퍼컴퓨터에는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도 한 100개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큐비트가 지금보다 한 1000배, 10,000배 그 이상 스케일링을 해야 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왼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큐빗이 한 수십 개 들어있는 양자 컴퓨터도 이제 저렇게 크고, 사실 이제 대부분 대부분의 부피가 이제 냉각기 그리고 이제 내부에 있는 작은 양자 큐비트 칩의 신호를 전달하기 위한 케이블 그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무튼 이제 지금보다도 훨씬 이제 크게 부피를 늘려야 되고, 밖으로 이제 케이블도 훨씬 많이 연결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밖에 보시면은 저 파란색 케이블로 연결돼서 저 뒤에 있는 커다란 장비들이 보이실 겁니다. 양자 컴퓨터 큐비트를 제어하기 위해서 신호를 외부에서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제 신호도 지금보다 훨씬 많이 만들어서 공급을 해줘야 되고, 저 신호를 공급하는 장비들도 훨씬 많이 필요합니다. 이것들이 전부 다 이제 크기, 그리고 전력 소모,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비용 증가의 요인이고, 그래서 이것들을 좀 효율적으로 구현하는 방법을 저희가 찾아야 합니다.
현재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방법이 저 이제 외부에서 제어하는 그런 이제 기능들 일부를 냉각기 내부로 집어넣어서 내부에서 간단하게, 작고 간단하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제어를 하는 방식입니다. 아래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당연한 얘기지만 저렇게 이제 외부에서 많은 제어 신호가 들어야 되는 거를 중간에 이렇게 일부를 그 근처에 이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근처에 그 제어기를 내부에 만들어서 공급해주면은 저희가 이제 총 필요한 이제 연결의 수라든가 복잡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제어를 위해서는 전기 신호를 주로 이용하고 전기 신호를 잘 다룰 수 있는 거는 반도체 칩이기 때문에 반도체 칩을 내부에 넣어서 저렇게 이제 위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이제 저 제어 기능 일부를 냉각기 내부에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저 반도체가 냉각기 내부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온도에서 구동이 돼야 됩니다. 아까 이제 그 자세하게 설명이 나왔지만은 냉각기를 보통 이제 단계적으로 구현을 하고 초전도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저기서 보시는 것처럼 뭐 10밀리켈빈 이하에서 이제 구동을 해야 하지만은 이제 그 칩은 그 중간 단계 한 뭐 4켈빈 정도 온도에서 주로 이제 구동을 시킵니다. 아무튼 그 반도체 칩이 통상의 구동 온도가 아니고 극저온에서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좀 이제 새로운 설계가 필요하고, 그리고 추가로 이게 냉각기 내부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반도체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을 냉각기를 이용해서 밖으로 빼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또 이제 낮은 온도이기 때문에 약간의 열만 발생하더라도 냉각기 구동에 있어서 이제 큰 노력과 비용이 소모되기 때문에 회로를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 IC가 해야 하는 일이 뭐냐 하고 보면은 몇 가지 이제 복잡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실제 내부에 있는 큐빗을 제어하고 그리고 큐빗에서 신호를 읽어내서 측정을 하는 주로 이 두 가지 작업을 이 IC가 도와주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내부에 어떻게 큐빗을 구현하냐 그 물리적인 메커니즘에 따라서 약간씩 구동에 필요한 회로들이 바뀝니다. 그런데 이제 큐빗이 기본적으로 서로 다른 그 에너지 준위를 가진 이제 상태를 그 중첩하는 방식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 준위 사이에 그 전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외부에서 신호를 이제 구동을 시키는 그런 기능이 필요하게 되고, 그거는 주로 이제 그 에너지 차이에 상응하는 microwave를 외부에서 전달하는 방식으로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예시로 두 가지 서로 다른 메커니즘을 가진 그 양자 컴퓨팅 큐빗을 여기 넣어 놓았는데요. 왼쪽에 있는 게 그 스핀 기반 큐빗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초전도 기반 큐빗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둘 다 이렇게 진동하는 그 microwave RF 신호를 전기적으로 전달을 해서 게이트를 구동을 하고 내부의 신호를 전달하고 그리고 내부 신호를 읽어드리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뭐 두 개의 그 큐비트 사이에 양자 게이트 연산을 구현하기 위해서 약간 이제 펄스 신호 같은 거를 인가를 해야 하는데요. 이런 이제 RF 신호, 펄스 신호 이런 것들이 양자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는 굉장히 정교하게 제어가 되어야 합니다. 뭐 주파수라든가 그 이제 envelope의 모양, 펄스를 구동한다고 하면 펄스의 폭과 펄스의 길이를 저희가 전부 정교하게 조절해서 맞춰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을 가진 IC를 구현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그 최근 논문들에서 예시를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저 왼쪽 위에 있는 그림 두 가지 그래프에 있는 그 파형들이 저희가 실제로 이제 외부에서 기존의 이제 제어를 위해서 구동했었었던 신호들입니다. 저 신호를 그 왼쪽 아래에 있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구조에서는 저 이제 300켈빈, 그러니까 room temperature에 있는 그 외부 장비를 통해서 만들어서 내부로, 냉각기 내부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 기능이 뭐 오른쪽에 있는 그 최근 이제 회로 컨퍼런스에 나온 논문에서 이제 그림을 가져온 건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오른쪽에 있는 작은 IC로 구현이 돼서 저게 냉각기 내부로 삽입이 되었습니다. 저 두 가지 펄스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회로 모듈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저 회로 envelope를 만들기 위한 뭐 이제 DAC, 그리고 이제 타이밍 제어, 그리고 주파수 생성을 위한 PLL, oscillator 그런 것들이 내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극저온에서 회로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극저온에서 저희가 뭐 회로를 많이 이제 설계해서 돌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몇 가지 이제 추가적인 고려가 필요합니다. 특히 트랜지스터의 그 거동 자체가 상온에서 극저온으로 온도가 내려가면서 크게 변화하기 때문에 이걸 고려해서 설계와 구동에 반영을 해야 합니다. 다양한 그 제가 그래프를 가져왔는데요. 가장 그 왼쪽 위에 있는 그래프, 그 위에 있는 그래프 세 개는 그 트랜지스터의 드레인 전류에 대한 그 그래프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랜지스터는 기본적으로 스위치처럼 동작하고 어느 정도의 전압을 인가하면은 켜져서 소스와 드레인이라는 양쪽의 터미널을 잇는 그런 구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랜지스터를 켜기 위한 그 전압을 문턱 전압이라고 부르는데요. 온도가 낮아질수록 문턱 전압이 조금씩 올라가는 추세를 보입니다. 이 그 아래쪽에 그 왼쪽에서 세 번째 있는 그래프를 보셔도 그 트렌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면에 트랜지스터가 문턱 전압 이상의 전압을 걸게 되면은 점점 더 트랜지스터가 더 강하게 켜져서 소스와 drain을 더 강하게 잇게 되는데요. 그 추세를 저 이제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그 전압과 전류 사이의 관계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온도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전압이 약간만 올라가도 전류가 급격하게 빠르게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랜지스터가 점점 더 이상적인 스위치와 비슷한 거동을 보이게 됩니다. 그 정도를 저희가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숫자로 표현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subthreshold swing이라는 그 수치입니다. 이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트랜지스터가 더 이상적인 스위치에 가까운 거동을 보이게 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온도가 줄어들수록 subthreshold swing이 낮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왼쪽에 아래쪽에 왼쪽 첫 번째 있는 그래프에서도 그 추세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낮아지는 거는 좋습니다. 낮아지는 건 좋은 추세인데 이게 저희가 이론적으로 트랜지스터의 거동을 분석을 해서 예측한 그 이론치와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원래는 온도에 비례해서 subthreshold swing이 줄어들어야 하는데 그만큼 줄어들지는 않고 그것보다 느리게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아지긴 좋아지는데 저희가 이제 이론적으로 계산하는 것보다는 예측하는 것보다는 조금 느리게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랜지스터를 키는데 필요한 그 전압값이 증가하게 되고 그리고 트랜지스터의 거동 자체는 점점 이상적인 트랜지스터가 가까워지지만은 그게 이론치보다는 약간 느리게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원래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그냥 이제 계산을 했을 때는 트랜지스터의 거동이 아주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느리게 좋아집니다. 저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들이 그 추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래서 매우 높은 전류를 뭐 흘릴 수 있을 거라고 뭐 기대를 할 수 있겠지만 이제 그렇지는 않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트랜지스터를 증폭기로 이용할 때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인 GM transconductance 이득도 어느 정도 제한적입니다. 트랜지스터를 낮은 온도로 구동시킴으로써 저희가 기대하는 이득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열적 잡음이 줄어들므로써 트랜지스터가 더 이상적인 증폭기로 작동해서 오차 없이 그리고 노이즈 없이 신호를 증폭하기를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열적 잡음은 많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이제 그 추세를 따르지 않고 거의 비슷한 수준을 보이거나 오히려 증가하는 그런 이제 노이즈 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shot noise 같은 거는 크게 줄어들지 않아서 극저온에서는 shot noise가 thermal noise를 압도하는 거동을 보이고요. 그리고 이 외에 이제 트랜지스터끼리의 성능 편차 혹은 뭐 1 over F noise라고 부르는 특이한 노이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저온에서 상대적으로 더 크게 나타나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잡음 성능도 어느 정도 이득은 있지만은 그 온도에 비례해서 아주 크게 줄어들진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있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었던 뭐 발열 문제 같은 것도 있고 해서 저희가 실제 IC를 만들 때 이 모든 것들을 반영해서 회로를 조심스럽게 설계해야 합니다. 다행스러운 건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이제 거대한 회로, 뭐 예를 들면 CPU나 프로세서 그런 것들은 디지털 회로인데요. 디지털 회로에서 트랜지스터는 말 그대로 스위치의 기능으로서만 기대되고 이용이 됩니다. 그냥 이제 전압을 높은 전압, 낮은 전압 받아서 스위치를 켜거나 끄면 됩니다. 그 기능은 극저온에서도 큰 문제 없이 잘 수행됩니다. 그래서 디지털 회로는 웬만해서는 큰 문제 없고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위치를 켜는데 필요한 전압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문턱 전압을 고려한 어느 정도 설계 최적화가 필요하기는 합니다. 저 왼쪽 위 그림에서 보시는 거는 그 극저온용 회로가 아니고요. 일반 CPU입니다. 일반 CPU의 성능을 조금 빠르게 돌리기 위해서 overclocking이라고 하죠. 이제 좀 극단적인 overclock을 하는 사람들은 액체 질소를 부어가면서 이제 뭐 77켈빈 그렇게 낮춰가면서 CPU를 돌리기도 하는데요. 원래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CPU가 아니었는데도 뭐 잘 돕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디지털 회로 프로세서는 이제 복잡하더라도 상당히 이제 잘 돈다, 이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몇 가지 delay나 문턱 전압 같은 건 고려가 필요하고요. 실제로 그 극저온에서 프로세서 전체를 만들어서 구동한 사례가 저 이제 위에 오른쪽 그림인데 있습니다. 프로세서 이제 코어, 메모리, 그리고 이제 몇 가지 뭐 벡터 가속기 그런 다양한 제어 회로들이 다 이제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3.5 켈빈에서 이제 제대로 구동이 됐고요. 그런데 이제 좀 문제가 되는 회로는 특히 이제 아날로그 회로 쪽이 문제가 많이 됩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었던 뭐 이제 GM의 문제 아니면 뭐 drain current 노이즈 그런 것들이 다 아날로그 회로의 성능을 저하시키고 효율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해야 하고, 특히 극저온으로 내려가면 그 상온에서 그리고 좀 어느 정도 낮은 온도까지 잘 돌던 회로들이 이제 갑자기 이제 돌지 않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래쪽에 그 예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그 왼쪽 아래에 있는 회로는 그 거의 모든 칩에서 많이 쓰이는 band gap reference 회로입니다. 그 CPU 내부에서 아니면은 뭐 다른 뭐 일반적인 이제 SoC 내부에서 기준 전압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저런 레퍼런스 회로들을 이용을 합니다. 근데 보시면 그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온도 범위에서는 출력 전압이 일정하게 1.2V 근처로 나와서 기준 전압을 잘 만드는 걸 확인할 수 있지만 이게 그 극저온으로 내려오면은 갑자기 회로가 동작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회로를 잘 만들고 설계를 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런 다양한 이제 고려사항들이 있고, 특히 아까 그 말씀이 회로의 편차가 이제 점점 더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회로를 처음부터 잘 만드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나오는 극저온용 회로는 몇 가지 이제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몇 가지 기법을 이용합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이제 디지털 회로를 스위치로 이용하는 그런 이제 트랜지스터 스위치로 이용하는 디지털 회로는 잘 돌기 때문에 그것들을 최대한 많이 이용을 합니다. 저 왼쪽 그림에 보시는 그 왼쪽 그림 그리고 오른쪽 그림에 제가 그 두 가지 좀 최근에 회로 논문에서 그림을 가져왔는데요. 이게 좀 이제 복잡해 보이시지만 실제로는 아주 복잡한 구조는 아닙니다. 보시면은 이제 트랜지스터에 뭔가 전압이 들어가서 이제 두 가지 그 노드를 연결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기에 있는 대부분의 트랜지스터가 지금 스위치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냥 이제 켜고 끄고 그 기능만 수행을 하고, 특히 이제 이 왼쪽에 있는 회로는 여기 나와 있는 대부분의 그 스위치가, 아까 트랜지스터가 다 스위치입니다. 아날로그 증폭기로 이용되는 트랜지스터는 여기 지금 거의 나와 있지가 않고요. 이런 식으로 미리 신호를 좀 만들기 쉬운 신호를 만들어 놓고 이것들을 스위치로 조합해서 디지털로 제어함으로써 저희가 원하는 기능을 어느 정도 좀 저희가 원하는 정밀도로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외에도 그 두 회로를 왼쪽에 있는 회로는 그 이제 DAC랑 이제 공진 회로고 오른쪽에 있는 회로는 readout용 이제 LNA 증폭 회로인데요. 두 회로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커패시터 그리고 인덕터, 그 저항 같은 이제 수동 소자가 많이 쓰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랜지스터의 성능은 온도가 낮아지면은 크게 변하지만 수동 소자의 성능은 온도가 변함에 따라서 어느 정도 변할지 저희가 어느 정도 예측이 되고 그 범위를 어느 정도 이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 소자를 이용해서, 그리고 수동 소자를 이용하면은 또 열적 잡음이라든가 추가적인 정적 잡음이 조금 이제 감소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런 효과들을 이용해서 회로를 설계를 하고, 특히 오른쪽에 있는 그 이제 아날로그 증폭기 같은 경우에는 수동 소자를 많이 이용해서 설계를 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이제 짧지만 그 양자 컴퓨터를 위해서 어떤 회로가 필요한지, 극저온 회로가 이제 어디에 이용되는지, 그것들을 저희가 어떻게 설계해야 되는지를 소개를 드렸고요. 지금까지도 꾸준히 이게 발전되어 왔지만은 앞으로도 훨씬 더 많은 발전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큐빗을 뭐 궁극적으로는 100만 개 혹은 그 이상 이제 집적을 해야 하는데, 지금 현재 큐빗당 그 이 제어 회로 그리고 이제 그 측정 회로가 소모하는 전류는 한 수 밀리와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수천 개, 뭐 수만 개만 집적을 하더라도 현재 냉각기가 버틸 수 없는 수준의 열을 발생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더 나은 이제 더 이제 높은 고도의 집적을 위해서는 특히 이제 저런 제어 회로들의 전력 효율과 그리고 이제 전력 소모를 높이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해야 합니다. 뭐 회로뿐만이 아니고 소자나 아키텍처 측면에서도 그 함께 이제 노력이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이제 훨씬 더 좋은 수준의 또 이제 발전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